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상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채세연입니다.
김영석 독립기념관장 임명 여파로 8.15 광복절 경축식이 결국 둘로 쪼개져 진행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세종문화회관에서 진행된 정부 주최 경축식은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여당 인사가 참석한 반면 야권 인사와 광복회 등은 효창공원에서 별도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야권이 친일 프레임을 더 씌우고 국민 분열을 꾀하고 있다며 비판했고, 민주당은 제2의 내선일체라며 맞받아쳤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광복절을 앞두고 일부 서울 지하철역의 독도 조형물이 철거된 데 대해 서울교통공사가 어제 사과했습니다. 백호 서울교통공사 사장은 조형물 철거가 시민 안전 확보 차원의 결정이었다며 이후 독도의 날에 맞춰 새롭게 조형물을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이르면 이달 중 세대 간 형평성과 지속 가능성에 방점을 둔 국민연금 개혁안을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개혁안이 처리될 경우 기금 고갈 시점을 30년 이상 늦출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오늘 오전 출근길에서 기자들과 만나 지난해 발생한 해병대원 사망 사건에 관한 대통령실 수사 외압설에 대해 정치 선동에 불과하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후보자는 야권 등 일각에서 해당 사건의 이첩 보류에 연관돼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30년 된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보완한 통일 독트린을 발표했습니다. 북한 주민의 변화 유도에 방점을 두고 남북 간 실무급 대화 협의체도 제안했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가 오늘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열린 관훈토론회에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제안한 제3자 추천안을 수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 직무대행은 민주당은 열린 자세로 토론과 협의에 응할 준비가 돼 있다며 집권여당 대표답게 국민과의 약속을 지켜서 특검안을 신속하게 제출하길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최근 폭염이 지속되면서 일부 채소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정부는 폭염으로 가격이 급등한 배추, 무 등 채소류에 대한 비축 물량 방출을 늘리고 사과, 배 등 추석 성수품 공급도 확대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공사비 상승 등의 이유로 지난달 서울 아파트 분양가가 또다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1년 사이 37%나 오르면서 3.3제곱미터당 4,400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더운 날씨 속에 코로나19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전국의 병원급 의료기관 220곳을 표본 감시한 결과 지난주 코로나19 입원 환자가 1,300명을 넘겨 올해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요한 일이 코앞에 닥쳐서 눈코 뜰 새가 없는 날이 있죠.
그런데 너무 일에 몰두하면 시야가 소위 터널 시야가 돼서 오히려 일 처리가 꼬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면 잠깐 시간을 내서 명상을 하고 한숨을 돌리고 일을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상구.
채세연이었습니다.